큐. <laughs> 자, 안녕하세요. 어, 완전 합격 제과제빵 저자 오늘 김창석 우리 훈련생들과 더불어서 초코롤 케이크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조 들어가기 전에 제조 공정 설명 하겠습니다. 아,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예, 제조에 관련된 실습 영상은 제가 유튜브에 여러 편에 걸쳐서 여러 별, 버전이죠. 여러 버전을 통해서 이제 에, 제가 이제 채널에 게시를 했으니까 한번 보시도록 하고요. 어, 실습 영상 보시기 전에 예, 설명 한번 들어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어, 영상 찍고 있습니다. 자, 오늘 만들 제품 저 초코롤 케이크예요. 어, 우선 초코라는 단어와 초콜릿이라는 단어는 그냥 막 쓰는 건 아니고요. 어, 반죽을 만들 때 초콜릿이 들어가지 않고 코코아 분말이 들어가면 초코라는 단어를 쓰고요. 어, 초콜릿이라는 단어는 반드시 아, 초콜릿이 들어가야 됩니다. 이건 식품공전에 있는 예, 법 규정이기 때문에 초콜릿을 일도 넣지 않으면서 초콜릿이라는 단어를 쓰시면 안 돼요. 아, 아셨죠? 아, 초콜릿이라는 단어는 진짜 초콜릿이 들어가야 되는 거고요. 초코라는 단어는 예, 코코아 분말이 들어갈 때 쓰는 용어입니다. 자, 이제 그런 어, 사전 지식을 듣고 이렇게 보니까 배합에 뭐가 안 들어가 있습니까? 반죽에는 초콜릿이 들어가 있지는 않죠. 예, 충전물에는 좀 들어가지만은 예, 반죽 배합에는 초콜릿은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자, 먼저 항상 아, 설명드리기 전에 예, 요구사항 파악을 해야 되죠. 자, 요구사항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어, 재료는 총 재료는 일곱 개니까 칠 분 안에 재료를 계량하셔야 되겠습니다. 아, 공립법으로 제조하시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공립법 하면 공립법으로 만드는 과정이 머릿속에 어떻게 돼, 머릿속에 어떻게 돼야 되겠습니까? 떠올라야 되겠죠. 떠올라야 되겠습니다. 어, 이, 이 공립법은 이제 찬 믹싱 방법과 더운 믹싱 방법이 있는데, 어, 저는 더운 믹싱 방법을 많이 권합니다. 이유인즉슨, 아, 안정, 거품체의 안정성, 이, 예, 그러니까 거품이 잘 꺼지지 않는다. 상대적으로. 어, 찬 믹싱 방법에 비해 더운 믹싱 방법이 거품이 잘 꺼지지 않기 때문에, 예, 그건 반죽, 여름에 이제 반, 아, 여름에 이제 반죽 온도를 좀 맞추는 게 조금 어려울 수도 있지만은 반죽 온도보다는 거품이 꺼지는 게 더, 어, 더 이제 위험하니까 비중에 초점을 맞춰서 저는 더운 믹싱 방법을 권하고 있습니다. 반죽 온도는 이십사 도를 표준으로 합니다. 반죽의 비중을 측정하셔야 되겠습니다. 반죽의 비중은 영 점 사에서 영 점 사오가 좋습니다. 아, 제시한 철판에 알맞은 양을, 아, 아, 죄송합니다. 알맞도록 패닝하시오라고 나와 있는데 전량을 패닝하시는 겁니다. 전량. 자, 그 다음에, 음, 그 다음에 어, 충전용 재료는 가나슈를 만들어 사용한다. 직접 만들어야 되겠고요. 자, 그리고 어, 그 다음에는 이제 누드김밥처럼, 누드김밥처럼 밑면이 위로 올라오고 윗면이 안으로 들어가는 식으로 롤링을 해야 됩니다. 만약에 그것을 지키지 않으면 떨어지는 건 아니나, 떨어지는 건 아니나 감점 처리된다 라고 지금 나와 있죠. 감점 처리되지 떨어지지는 않습니다. 다행이에요. 어. 요구사항을 지키지 않으면 대부분 이제, 어, 탈락인데, 어, 요거는 이제 탈락이라는 얘기는 안 했어요. 그래서 요구사항 안 지키면 탈락입니다. 아시죠? 요거만은 아니에요. 자, 그러면 이제, 아, 레시피를 한번 먼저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제 초코라는 단어는 코코아 파우더가 들어가서 초코라는 단어를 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하나 의문이 나는 게 하나 있는데 뭐냐면 베이킹 소다예요. 아, 다른 때는 다 베이킹 파우더 넣더만 오늘은 뜬금없이 왜 베이킹 소다야? 아, 이런 생각이 들 수 있는데, 어, 베이킹 파우더와 베이킹 소다의 차이점은 뭐냐면 베이킹 파우더는 베이킹 소다를 보다 효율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겁니다. 베이킹 소다의 가장 큰 취약점은 뭐냐면 잔유물이 남아요. 어, 탄산나트륨이라고 하는 잔유물이 나, 남아가지고 이 나트륨에 의해서 색이 좀 이렇게 진해지는, 알칼리화 되면서 색이 진해지는 현상이 생깁니다. 색이 진해져요. 그래서 이 색이 진해지는 현상 때문에 에, 이것을 중화시킬 살염제를 집어넣어요. 이게 가장 큰 특징인데, 근데 이제, 아, 이 코코아 파우더가 들어가는 것은 반죽이 알칼리화 되는 것이 색이 진하고 향도 진하고 맛도 좋대요. 그래서 베이킹 소다, 아, 알칼리, 아, 잔유물이 알칼리화, 반죽을 알칼리화 시키는 베이킹 소다를 팽창제이자, 예, 피에이치 조절 목적으로 집어넣는 겁니다. 여기서 뭐, 어, 피에이치 조절, 팽창. 여기서 그냥 팽창보다도 연화, 그 베이킹 파우더와 베이킹 소다를 달걀을 중심으로 해서 거품을 일으키는 거품형 반죽에 약간씩 집어넣는 것은 어떤 팽창보다도 부드럽게 만들어요. 예, 예. 부드럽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 그런 연화제 효과로, 어, 넣는, 넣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피에이치 조절과 연화제 뭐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곱하기 삼 해봤자 육, 육, 어, 삼 해봤자 삼 퍼센트, 삼 퍼센트니까 뭐 그렇게, 아, 팽창력은, 아, 팽창력은 있지만은 팽창의 목적을 가질 필요는 없어요. 왜냐하면 달걀이 밀가루 대비 뭐 백이십팔, 백, 이백팔십오, 이백팔십오, 어, 어, 많이 들어가죠. 거의 뭐 세 배에 육박하는, 어, 달걀량이 들어가기 때문에 볼륨을 확보하는 데는 별 문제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에, 집어넣는 이유는 아다시피 방금 말, 말했다시피 연화제.
자, 어, 과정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해봤기 때문에 버터 스폰지 케이크 만들어 봤어요. 공립법 똑같습니다. 단지 이제 차이점이 있다면 얘는 롤링을 한다라는 거. 만드는 방법은 버터 스폰지 케이크 공립법이랑 동일하다. 그렇죠? 그런데 차이가 있다면 뭐다? 가나슈를 만들어서 발라가지고 롤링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면 아주 간단해. 자, 그러면 첫 번째 뭐 하겠습니까? 달걀을 풀어주겠죠. 두 번째 뭐예요? 설탕. 여기 소금이 안 들어가요. 설탕 넣고 균일하게 저어요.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이제 끓는 물에다가 한 칠십 도 정도 되는 끓는 물에다가 딱 놓고 사십삼 도로 중탕을 하죠. 중탕. 사십삼 도까지 올라오면 되는 거죠. 팔팔 끓는 물 아니에요. 칠십 도 정도, 어, 물에다 이제 중탕을 해. 아, 아시다시피 우리는 믹서 볼을 직접 중탕할 수는 없다라는 거 얘기 드렸죠? 스탠 볼. 어, 안전사고 때문에 그래요. 아, 감독관님이 하지 말라니까 하지 말아야죠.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믹서기에 장착해서 고속으로 막 돌려요. 돌리다가 어느 정도 거품이 올라오면 중속으로 바꿔죠. 중속으로 바꿔가지고 백 퍼센트를 만들어요. 생각나시죠? 그래서 젓가락으로 딱 찍어서 들어 올렸을 때 매달려 있는 상태. 자, 그러면 이제 꺼내. 꺼내가지고 이제 가루재료 있잖아요. 가루재료가 박력분, 베이킹 파우더, 베이킹 소다잖아. 이거 균일하게 혼합해야 돼. 특히 베이킹 소다가 이 그램이야. 아, 근데 이게 또 팽창에는 또 크게 영향을 미쳐. 그러니까 이걸 넣고 균일하게 잘 섞어야 돼. 그렇죠? 균일하게 잘 섞어서 이제 체질을 딱 해. 체질해가지고 부어놓고 가볍게 섞고, 그 다음에 물과 우유를, 어, 집어넣는데 이 물과 우유를 가지고 할 때 온도 조절을 해야 돼요. 아무 생각 없이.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우유는 잘 상하잖아요. 그래서 우유는 어떻게 합니까? 그렇죠. 차갑게 보관되어 있잖아요. 지금 몇 월 달이에요? 십일월 달. 혹시나 차가운 우유가 나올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아무 생각 없이 훅 부으면 반죽 온도 맞아요? 안 맞아요? 안 맞죠? 그러니까 그런 거 고-, 고려해서 우유와, 우유와 물의 온도를 좀 조절해서 집어넣어라. 알았죠? 음, 그리고, 어, 여름에는 좀 차갑게 해야죠. 왜 그러냐면 실내 온도 덥고 우리가 사-, 여름에도 이제 사십삼 도 중탕법을 할 거니까. 근데 겨울에는, 어, 겨울에는 이제 돌리면 온도가 떨어져. 실내 온도만큼 떨어져. 그렇기 때문에 물 온도가 조금 높아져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잘 고려해서 넣으세요. 그 다음에 이제 넣을 때 물을 확 그냥 붓지 말고 애벌 반죽 가루 쪽에 옮긴 다음에 이렇게 섞어서 집어넣으면 보다 안전하게. 아, 확 부은다고 뭐 큰 문제가 있는 건 아닌데 능숙하게 잘 저으면 상관없어요. 근데 이제 자신이 없으면 우유와 물에다가 반죽의 일부분을 섞어서 이렇게 붓는, 본반죽에 다시 붓는 애벌, 애벌 반죽을 만들어서 하는 게 좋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평철판에다가 다 반죽 다 부어. 평철판에다가. 그리고 윗면을 평평하게, 예, 알맞게 태닝을 해요. 태닝을 한 다음에, 아, 미안해요. 다 섞은 다음에 한, 항상 해야 되는 게 뭐, 뭐가 있죠? 반죽 온도와 반죽 비중 체크를 먼저 해야죠.
어, 반죽 온도와 반죽 비중 체크가 끝나면 패닝을 하고 이제 굽기에 들어가는 거죠. 밑불이 백오십, 윗불이 이백, 시간은 십 분. 예, 굽기 들어갑니다. 들어갈 때 오 분면 열지 마세요. 그냥 십 분간 있다가 빼면 돼. 알았죠? 음, 열 필요도 없어. 그냥 십 분 놔뒀다가 그냥 빼. 아, 왜냐면 마르면 롤링이 잘 안 돼서 그래. 그래서 뺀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걸 적절하게 식혀가지고 이제 롤, 어, 가나슈를 이제 만들어요. 가나슈 만드는 방법도 아주 간단해. 근데 가나슈 만드는 방법을 초콜릿과 생크림을 이제 한 사십오 도 정도 둘 다 올려가지고 섞는 방법도 있어요. 가나슈를 우유 온도 올리고 초콜릿 녹이고 그냥 섞어, 이렇게 해도 되긴 하는데, 그렇게 하기보다는 우유를 끓여. 팔팔 끓면 끈 다음에 초콜릿을 집어넣고 녹인 다음에 생크림을, 아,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냐면, 어, 그래서 우유가 아니죠. 생크림이죠. 자꾸 우유라고 했네. 시, 실수. 아, 생크림을 끓여요. 생크림을 끓이고, 아까도 처음부터 생크림과 초콜릿을 사십오 도 정도 중탕을 한 다음에 둘이 섞는 방법도 있지만은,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생크림을 끓인 다음에 초콜릿을 집어넣고 섞어서, 섞고 럼주를 집어넣어서 식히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 이유가 있어요. 가나슈가 잘 상해. 가나슈가. 그래서 한번 끓여줌으로써 가나슈가 좀 상하는 걸 늦추는 이런 거예요. 그래서 끓이냐 안 끓이냐, 그냥 중탕만 해서 둘이 섞을 것이냐 아니면 끓여서 섞을 것이냐의 차이점은 바로 쉽게 상하지 않게 하려면 생크림을 끓인 다음에 다크 초콜릿을 넣는, 저는 이제 그런 방법으로 영상을 찍어서 미리 올렸죠. 그런 영상을 써서 그런, 그런 방법을 쓰는데, 예, 그렇게 안 하시는 분도 제가 보니까 영상이 있더라고요. 어, 우연치 않게 학생들이 또 보여줘서. 근데 뭐 제 방법은 그러하다라는 취지에서, 어, 말씀을 드립니다. 왜냐면 뭐 훈련생들이 제 것만 보는 게 아니라 다른 분들 것도 이렇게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뭐 보시는 건 상관이 없는데 그 차이점은 그렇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초코 롤 케이크 사전 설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실습 들어가겠습니다.